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가을엔 뭐하니? 네, 진짜 가을을 느끼러 오늘은 공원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. 우리 교회 근처에 우리 청년부들이 그동안 소풍으로 많이 갔던 난지천공원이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날도 너무 좋아서 이 가을 좀 느끼기 위해서 난지천공원 가서 우리 예전에 우리가 함께 했던 그것도 보고 또 오늘 함께하는 자매와 또 함께 얘기도 나누려고 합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, 저희 메이트를 소개하겠습니다. 자, 소개하겠습니다. 짜자잔. <laughs> 네.
안녕하세요.
네, 우리 오늘은 함께할 저희 메이트는 수연자매입니다.
찰미 수연자매.
<laughs>
<laughs> 아, 잠깐만 여기. 네, 여러분 여기 가을 ASMR 듣고 있어요? 네, 가을입니다. <laughs>
우리 오늘 수연자매랑 함께 하는데 확실히 수연자매 남다른 텐션이에요. <laughs> 네.
오늘 배드민턴.
아, 맞아. 오늘 저희가 뭘 하려고 하냐면은 배드민턴을 좀 하는 거를 찍으려고 해요.
네, 잘해요?
오늘, 저는 수연자매보다 잘할 것 같아요.
<laughs> 왜 무시해요?
<laughs> 무시 아니고 당당 자신감이지.
아직도 안 했는데. 아, 너무 제가 잘해요.
수연자매 잘해요?
<laughs> 잘해요. 그래서 배드민턴 치라고 하는 거예요, 제가.
아우, 기대하겠습니다.
이야.
아, 오늘 그냥 저희가 화면으로만 봐도 오늘 진짜 누가 봐도 가을이에요.
네, 가을, 가을. 저도 가을 여자.
<laughs> 아, 수연자매는 요즘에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?
<laughs> 저는 이제 영어 학원에 영어를 가르치고요.
네. 네.
그리고 아직 대학생이니까, 이제 막 학기니까 온라인 클래스도 듣고, 그리고 네, 연애도 하고 <laughs> 사랑하세요, 여러분.
네. 네. <laughs> 사랑하시라고요?
<laughs> 그리고 영어 프로그램, 한 달 프로그램 그런 거 만들고 있어요.
네. 우리 수연자매 연애하는 거는 뭐 다 하는 것 같아요.
네.
인스타에. 네.
아, 이거 안 해요. 이제 좀 조용하게.
이제 좀 조용하게 해요?
<laughs>
<laughs> 한동안 많이 올라왔었는데, 아, 근데 보면서, 네, 제가 봐도 달달하더라고요.
네. 근데 바빠서 이제 못 올려요. 네. 그래서 여러분 가을이니까 이쁜 사랑하세요.
네. <laughs>
<laughs>
자, 저희는 전에 우리가 소풍 왔던 난지천공원에 도착했습니다. 한 바퀴 돌면서 보여드릴까요?
여기 네. 오케이.
이렇게 여러분들 이 가을이 느껴지십니까?
우후.
와, 난지천공원 정말 가을가을하네요.
여기가 진짜 제일 이쁜 것 같아요.
네. 저 돌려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Yes, yes.
중학생들, 뭐 고등학생들이랑 애기들이 소풍 나온 것 같아요.
네, 네.
<laughs>
우리는 배드민턴 하러.
우리는 배드민턴 하러.
네.
저기가 우리가 보물찾기가 아니라 경품했던 곳인데 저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. <laughs> 아.
이 자리가 이렇게, 와, 네, 네.
맞아, 여기 막. Check, check, check!
<laughs> 네.
1, 2!
저희가 잠깐 <laughs> 사진 찍으려고 이 고프로를 내려놓았는데 너무 이쁘게 나와서 이렇게 한번 찍자고.
Woo!
한번 해볼까요, 저도? <laughs> 이야, 체크, 체크.
Check! Woo!
<laughs> 지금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은 주변 사람들이 저희를 엄청 쳐다봐요. <laughs> 네, 저희는 이제 배드민턴을 한번 삼각대를 설치하고 <laughs> 배드민턴 과연 누가 이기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!
네, <laughs> 원래 저희가 좀 배드민턴 잘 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<laughs>
네, 네, 제 실력도 보여주고 싶었는데 아쉬워요.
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. 근데 남들이 보면은 진짜 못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겠는데 나름 저희는 3분 동안 치열했거든요.
<laughs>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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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<laughs> 저 운동했어요, 운동.
운동했어요. 그냥 그거 했다고.
한 번 하고 땡.
오늘 날씨가 되게 추운데 그래도 땀이 조금 나는 것 같습니다.
네.
네, 수연자매랑 잠깐 얘기를 했는데 우리 수연자매도 곧 유튜브를 개설할 예정이라고.
<laughs> 아, 네.
뭐 어떤 거 개설할지를 한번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?
<laughs> 네, 저 약간 like 필리핀 콘텐츠, 뭐 예를 들면 Filipino 발라드 노래를 커버를 하던가 아니면 필리핀 음식을 만들고 먹방 하는 거, 아니면 여기 한국에서 필리핀 레스토랑, 카페들 있더라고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저기 가서 또 맛보고 약간 좀 평가도 하고 좀 아, 필리핀에서 나 이런 거 먹어봤는데 좀 다르다, 좀 비슷하다, 뭐 그런 거.
오. 음. 음. 아오. 네.
그래서 제 타겟은 필리핀 관객들을 타겟을 해서 유튜브를 만들까.
네. 네. 네.
네.
네. 하게 되면 알려주세요. 저희도 다 좋아요도 누르고 구독도 함께 누르겠습니다.
네. 네, 그래서 그런 유튜브 컨텐츠 만들려고요.
<laughs> 네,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. 네, 아까 우리 수연자매 영어 강사로 지금 하고 있다 그랬는데 <laughs> 강사하면서 뭐 재밌는 에피소드 그런 거 없어요?
<laughs> 아, 네, 최근에 <laughs> 제가 원래 어디 마스크 하면 립스틱을 안 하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굳이 안 해도 되잖아요.
<laughs> 네.
근데 저번에는 제가 그냥 필 받아서 그냥 립스틱을 한 거예요.
<laughs> 네.
하고 갔는데 이제 막 애들 발음 교정을 하기 위해서 뭐 예를 들면 애들아 Pacific, Pacific Ocean 막 그렇게 발음을 잘 표현하기 위해 얘기를 하기 위해 이렇게 살짝 이렇게 했거든요.
네.
근데 남자애들이, 특히 남자애들이 저보고 "선생님, 왜 립스틱 했어요? 왜 립스틱 했어요?"
<laughs>
그래서 왜? 왜? 그냥 했는데 "아, 하지 마요. 돈 아까워요." 막 그래, 막 그래요. 아, 그래서 예, 관심 있는 거예요.
<laughs> 남자애들이?
그래서 왜?
<laughs>
그냥 있는데 안 쓰면 그게 아깝지.
어.
근데 나보고 아니요, 그냥 하지 마세요.
<laughs>
그래요. 또 마지막 수업에 다른 애들인데 또 어떤 남자 애가 저보고 막 "선생님, 립스틱 했어요?
네. 네.
왜 했어요?" 그냥 했어. 또 왜 그러지? 했는데 하지 마요.
<laughs>
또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, 맨날.
애들이 선생님의 그 얼굴까지 신경을 쓰네요.
네. 네, 막 하지 마요. 그래서 이번에 궁금했어요. 왜 이유?
네.
왜? 왜면 안 돼? 선생님 이쁘면 안 돼요. 더 이쁘지면 안 돼요. I was like,
Oh no. <laughs> 자, 우리 수연자매가 카메라 들고 이제 마지막 인사 한번 해주세요.
<laughs> 여러분, 여러분 잘 지내고 있어요? 네? 저도 잘 지내고 있어요. 아니에요. 이거 찰미 vlog 아니고요. 네. <laughs> 누구 열림교회 vlog입니다.
열림교회 유튜브.
네, 여러분 건강 잘 지키시고 마스크는 꼭 잘 챙겨주시고 그리고 건강한 모습 꼭 봬요. I miss you guys. 목사님하고 사모님도 보고 싶고 우리 유아부 애들도 보고 싶고 다들 다들 보고 싶어요. See you guys.
같이 인사해야 돼요. 같이 인사할게요.
맞아.
See you.
See you. Woo!